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어린이 종이키즈 준모예요. 오늘 우리가 접어볼 종이접기는 짜잔 비행기예요. 근데 접기는 쉬운데 잘 날아가요. 먼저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. 접고 싶은 색이 뒤로 가게 놔주세요. 네모를 접어주세요. 접었죠? 펴주세요. 옆으로 돌려주세요. 그리고 세모 모양이 나오게 이 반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또 옆부분도 접었죠? 똑같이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접었죠? 그 다음에 조금만 위로 올려주세요. 접었죠? 뒤집어주세요. 뒤집고 반을 접어주세요. 날개를 만들 거라서 밑으로 내려 접어야 돼요. 앞부분이 두꺼우니 잘 접어주세요. 접었죠? 뒤집어서 한 번만 더 똑같이 접어주세요. 또 접었죠? 그리고 조금만 이렇게 펴주세요. 다 접었으면 비행기 완성. 비행기가 완성되었어요. 가을이에요. 날이 시원해졌으니 모두 밖에 가서 비행기를 날려봐요. 슝! 슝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